깔끔한 서랍형 레일 접시 정리대 TOP3. GAPINO 슬라이딩 그릇 접시 정리대는 주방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만한 제품입니다. 무타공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공간 활용을 극대화해주는 이 제품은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슬라이딩 기능 덕분에 그릇을 쉽게 꺼낼 수 있어 사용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튼튼한 철제로 제작되어 내구성 또한 뛰어나며 물 빠짐 구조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주방 정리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제이토리 싱크대 주방 레일 서랍 정리 슬라이딩 선반은 주방 정리의 새로운 히어로입니다. 강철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로 30cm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떤 공간에도 완벽하게 조화됩니다. 특히 바퀴가 있어 슬라이딩이 부드럽고 깊은 곳에 있는 물건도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7cm의 높이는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도 한몫합니다. 정리의 묘미를 느끼고 싶다면 제이토리를 선택하세요. 사용 편리성과 견고함을 모두 잡은 이 제품은 여러분의 주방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것입니다. 필요해썹 뉴스타일 하부장 식기건조대는 부엌의 수납 문제를 해결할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슬라이딩 서랍형 디자인으로 손쉬운 접근성을 제공하여 깊숙한 공간에서도 원하는 그릇을 간편하게 꺼낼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견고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추었으며 탈착식 물받이 트레이 덕분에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설치 또한 간편하여 별도의 도구 없이 접착제로 쉽게 붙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하고 주방 인테리어에도 멋을 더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그릇 정리에 고민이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